안녕하십니까. 라트바이오 대표 장구입니다. 저희 라트바이오는 유전자 기반을 통해서 소에서 우수한 품종을 만들고 재조합 단백질을 만드는 플랫폼을 연구하는 회사입니다. 라트바이오는 시험관 기술을 최고의 기술로 확립하였고, 저희는 현재 소의 품종을 개량할 수 있는 기술들을 확보하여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근육이 많아지는 소, 우유 성분들을 바꿀 수 있는 소도 생산하는 기술력을 확보하였습니다. 소는 우리에게 세계 최초의 코로나 백신처럼 백신법을 알려준 동물입니다. 소를 통한 이러한 연구는 향후 미래의 새로운 품종, 인구 증가에 대한 단백질 소비를 대체해 줄 수 있으며, 최근에는 항암제가 나오는 우유도 완성을 하여 이런 연구 기술을 바탕으로 우수한 단백질과 의약품을 만들어서 값싸고 훌륭한 의약품들을 대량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이 라트바이오가 전 세계에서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